네, 저에게는 정말 오래된 친구 한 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친구는 아니지만 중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가 있습니다. 중학교 시절을 기억해보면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그 친구랑 정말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축구에 대해서, 다른 친구에 대해서, 학교나 선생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런 소재를 이야기하면서 집에 왔던 기억이 납니다. 집 앞에서 짧으면 30분, 길면 2시간 동안 아무 이야기나 하면서 그렇게 집에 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그 친구랑 빈번하게 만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만나도 친근함이 있습니다. 2, 3년 만에 만나도 마치 어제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만남에 대한 기다림, 친근함에 대해서 그 친구를 생각하며 생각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만남을 기다리지만 우리에게는 그것보다 훨씬 더 소중한 만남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 사랑과 기쁨을 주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시편 130편의 제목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소제목을 통해 우리는 각 시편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낭독하면서 하나님을 만나 뵙기를 사모했습니다. 시편 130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할지 느낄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 나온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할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함께 나누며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든 심령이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 각자의 이야기, 또 우리 각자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마 모태신앙이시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험이 있어서 주님을 알기보다는 부모님의 신앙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은 케이스인 거죠. 그러나 모든 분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믿은 건 아닐 겁니다. 집안에서 믿음의 1세대를 이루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가정의 믿음의 유산이 있지만 여러 가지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더 주님을 깊이 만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굉장히 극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1절 말씀을 통해 내가 깊은 곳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가 말하는 깊은 곳은 그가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우리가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가 처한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우리는 포괄적으로 다양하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관계의 어려움, 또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 물리적인 혹은 정서적인 깊은 어둠 속에 그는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가 말한 이 깊은 곳은 다양한 혼란과 어둠을 의미합니다. 이 고통은 분명 영적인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이 죄악의 고통 속에서 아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고통을 수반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총체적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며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고통이 찾아올 때 많은 고민을 합니다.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왜 이런 시련이 찾아올까라고 고민하며 힘들어합니다. 고통은 전혀 즐겁지 않고 괴롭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고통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에게는 고통이 의미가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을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사용됩니다. 아무런 걱정과 염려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전심으로 찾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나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긴 어려웠을 겁니다. 내 힘으로 이겨내기 어려운 그런 문제 속에서 내 감정, 내 힘, 내 목숨을 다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이처럼 고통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는 것이죠. 애굽 땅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의 생활이 안락하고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강한 나라, 가장 강대한 나라, 그 애굽 땅에 있는 것이 오히려 고통이었습니다. 세상의 화려함 뒤에 숨어진 그 세상이 주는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음하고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괴로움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그 고통 속에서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고통은 하나님을 찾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말로만 들어왔던 조상들의 하나님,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처럼 삶에 찾아오는 그 고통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게 만드는 그런 이유이며 통로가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예레미야 29장 12절과 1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가 작은 소리로 기도할 때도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겠지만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구할 때, 내 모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사실 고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 삶에 아무런 걱정과 문제가 없이 그렇게 평안하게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문제를 만나는 것 자체가 너무나 피곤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인생의 굴곡을 겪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통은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됩니다. 내가 경험한 문제가 크면 클수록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소망을 둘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순간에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를 만나주실까요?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정말로 참되게 하나님을 만났다면 반드시 이런 신앙의 경험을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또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참 죄가 많고 보잘것없는 그런 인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가장 확실한 증거 중 하나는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하신 사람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하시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잘 모릅니다. 죄악에 가려져서 그 영적인 어둠과 깊은 수렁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모두 다 죄인이야 라는 이 말씀을 들으면 그것에 동의를 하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직 자기의 만족, 자기 성취, 자기 비전을 위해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 고백은 자기 만족이나 자기 성취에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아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마땅한 대상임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도 자신의 저서 기독교 강요 제일 첫 부분에서 강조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이야기할 것이 너무나 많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비참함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라고 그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 존재가 얼마나 죄악된지를 알 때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이 사람을 짓누르고 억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죄를 이야기하는 것이 마치 사람을 속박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 것은 우리를 짓누르기 위함도 아니고 또한 죽이기 위함도 아닙니다. 환자가 아픔을 느끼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처럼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자비를 바라보게 됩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설 때 그가 느꼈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제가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본문 4절 말씀은 사유하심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사유라고 하니까 우리는 마치 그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그 동상처럼 턱을 괴고 생각하는 것 혹은 철학적으로 고민하는 것을 먼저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4절에서 말씀하는 사유하심은 사람의 생각과 고뇌 또 철학적인 사유 이런 걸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본문이 말하는 사유하심은 히브리어로 셀리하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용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다른 구절을 살펴보면 그것을 더욱 잘 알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7절, 또 다니엘서 9장 9절을 보면은 죄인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또 죄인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유하심이라는 이 단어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놀라운 표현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반드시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고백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나의 모든 죄를 돌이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돌이키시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비유는 완벽한 비유는 아니겠지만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는 자녀를 키워보셨을 겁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 아이가 내 자녀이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쁠 겁니다. 하지만 내 자녀라고 해서 그 아이의 모든 행동이 다 올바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 아이의 모습 속에서도 참 허물 많고 부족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가 부모님께 잘못을 한다면 그 아이는 호되게 혼날 수 있죠. 이때 아이가 자신의 잘못을 크게 뉘우치고 부모님께 반성을 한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그 아이가 정말로 큰 잘못을 했지만 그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그 아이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그 아이를 받아주고자 하는 그런 부모님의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부모님의 그 용서와 사랑을 깨닫고 더욱더 부모님을 공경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도 자녀를 향한 사랑을 베풀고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으로부터 그런 훈계를 받으며 부모님을 더욱더 공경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들에게 그 놀라운 사랑, 풍성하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다음과 같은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사야서가 기록되었을 이 당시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문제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온전하게 따라가지 못하고 죄를 정말 많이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수 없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을 낱낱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모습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지언정 그곳에서 불같은 연단을 견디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빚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깨닫고 돌아올 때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서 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분명 죄의 비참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심판받아 마땅한 대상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회복되며 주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간이란 존재 자체는 하나님을 창조하도록 지어진 존재이지만 우리가 죄로 인해서 망가지고 허물 많고 타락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경외하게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바라보면서 죄인된 나를 건지시고 또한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더욱더 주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면서 자신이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제가 5절과 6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시편 기자는 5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바라보는 자신의 심정을 표현합니다. 우선 5절 말씀 보면은 기자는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는지를 잘 소개합니다. 우리말 성경을 볼 때 5절 말씀은 두 개의 절로 이뤄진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원문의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은 세 개의 절로 이뤄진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원문을 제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내 영혼이 기다립니다. 내가 그의 말씀을 소망합니다. 라는 이 세 개의 절이 연달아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기다린다, 하나님을 소망한다는 이 비슷한 어구를 세 번이나 연달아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의 간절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반복되는 그 표현은 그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기다렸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6절에서는 파수꾼의 이야기를 하면서 시편 기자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다렸는지 보여줍니다. 저는 이 6절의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이전에 군대에서 경험했던 그런 일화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부대 안에서 탄약고를 지키면서 경계 근무를 섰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부대는 경기도 양주시에 있었기 때문에 최전방에서 제가 근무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경계 근무를 설 때면 몇 가지 겪는 그런 어려움이 있죠. 특히나 밤에 근무를 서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모두가 다 잠든 그 시간에 사수랑 부사수 두 사람만 깨어나서 경계 근무를 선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너무나 뚜렷해서 여름에는 엄청 덥고 겨울에는 엄청 춥습니다. 그런 시간 속에서 밤에 우두커니 서서 경계를 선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최전방에 서지 않았던 저도 경계 근무를 했던 것이 되게 어려웠는데 최전방에서 근무를 하는 장병들은 그 근무를 서는 것이 더욱더 어려울 것입니다. 북한과 마주보는 상황에서, 대치하는 상황에서 혹시 모를 그 비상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굉장히 마음을 졸이며 근무를 섰을 겁니다. 하루하루가 늘 긴장의 연속이겠죠. 그렇다면 이 고대 사회에서 파수꾼의 역할은 어떠했을까요? 현재 휴전 중인 우리나라의 군인들도 굉장히 긴장을 하며 경계 근무를 섭니다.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그 긴장감이 더 컸을 겁니다. 언제 어디서 적이 쳐들어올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 때문에 초병들은 날마다 긴장을 하며 경계를 섰을 겁니다. 어둠을 틈타서 적이 쳐들어오지 않을까라고 긴장을 하면서 날마다 마음을 졸였을 겁니다. 초병들 입장에서는 아침이 너무나 기다려졌을 겁니다. 해가 뜨면 빛이 밝아지기 때문에 어서 빨리 그 해가 밝아지기를 소망했을 것이죠. 그래서 밤에 근무를 서는 병사들은 어서 이 밤이 지나가고 해가 뜨기를 간절하게 소망했을 겁니다. 시편 기자는 파수꾼의 비유를 하면서 파수꾼의 기다림보다 자신이 하나님을 더 기다렸다라고 소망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정말로 간절한 바람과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이것이 바로 성전에 올라가는 예배자의 마음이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로 하나님을 소망하고 바라보고 간절히 고대해야 된다라고 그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고백, 우리의 심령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정말로 주님을 소망하며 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전심으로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모든 마음, 우리의 전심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따라서 정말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그런 뜨거운 사랑, 간절한 기대가 이전과 같지 않다라고 느껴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깊이 누리고 있는지 나의 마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회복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7절과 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해야 하는 분명한 근거, 분명한 이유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여호와께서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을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봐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올 때 다양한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찢어지고 다친 마음, 혹은 신앙의 굴곡을 겪으며 아픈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몸만 이끌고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예배에 대한 그 습관을 지키며 우리 몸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마음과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이유에서든지 주 앞에 나온 것은 정말 귀중한 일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어쨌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욱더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 우리가 갖춰야 되는 분명한 마음, 분명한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라고 오늘 본문의 기자는 선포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은혜의 풍성하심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죄인 된 자, 아무 소망이 없던 자, 죽음 가운데 놓여져 있던 자에게 참 생명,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나온 모든 예배자들이 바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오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동산의 영가족 여러분, 이 자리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까? 우리의 각자의 삶, 또 각자의 상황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올 수는 없을 겁니다. 한 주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하게 살아왔다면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세상에서 내 마음이 깨어지고 또 내 시선이 하나님을 잘 바라보지 못하는 와중에 이 자리에 나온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문제에 파묻혀서 하나님을 잘 바라보지 못하는 그러한 아픈 상황에 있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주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함께 주 앞에 나온 우리 동산의 모든 영가족들은 주님의 전에 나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주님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날마다 이 자리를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동산의 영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고 기도드리겠습니다.